이제 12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12월 첫째 주인데 또 1일입니다. 그런데 이 12월에는 성탄절이 있죠. 한 해의 끝에 성탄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성탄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월을 시작하면서 예수님의 탄생을 생각해 보자 하는 거죠. 성탄 12월 25일만 예수님의 성탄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그리스도인은 12월 한 달을 예수님의 탄생을 준비하며 축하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아이들 그러잖아요. 자기 생일 오면은 벌써 한 달 전부터 달력에다가 표시해 놓습니다. 표시해 놓고 엄마 아빠가 아는가 모르는가 보자. 아무 말 하지 않고 있으면 자기가 먼저 입을 열죠. 아빠 내 생일 며칠이야. 우리 아이들도 그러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 예수님의 탄생을 미리 축하하는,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성탄절 하면 떠오르는 것이 뭐가 있습니까? 성탄절. 아마 아이들은 산타클로스, 또 선물이 떠오를 것 같습니다. 선물. 또 우리 청년들은 아무래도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떠오를 것 같고요. 연인이기 때문에 화이트 크리스마스. 그렇다면 우리 장년들, 어른들은 뭐가 먼저 떠오릅니까? 성탄절, 김장 어떻게 하나, 월동 준비 어떻게 하나, 뭐 현실적인 거죠. 현실적인 것이 떠오릅니다. 뭐 그것 틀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성탄절을 생각하면서 한 가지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은 성탄 트리다 하는 겁니다. 성탄 트리. 금년도 이 성탄 준비하는 말씀 준비하면서 이 성탄 트리가 언제부터 시작됐는가 하는 걸 조금 이렇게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성탄 트리가 시작된 건 여러 가지 주장들이 있긴 한데요. 그래도 가장 성경적이고 신앙적이다 싶은 것이 있어서 소개를 합니다. 성탄 트리는 독일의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시작을 했다네요. 마틴 루터가 좀 의외의 생각이었습니다. 마틴 루터는 1517년에 종교개혁을 단행했던 사람이죠. 그래서 우리 개신교가 태동하는데 첫 선구자가 바로 마틴 루터입니다. 그런데 이 성탄 트리도 마틴 루터가 만들었다고 합니다. 문헌에 보면은요, 이 마틴 루터가 어느 날 성탄절 전에, 성탄 하루 전에 이렇게 늘 하던 대로 산책을 했다고 합니다. 산책을. 그런데 그 집 주위에 이 전나무가 이제 독일이야 뭐 워낙 살기 좋은 곳이니까 전나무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눈이 내렸다네요. 그 전나무에 눈이. 그런데 그 눈이, 전나무 위에 눈이 내린 것이 달빛에 반사가 되면서 너무 아름다웠대요. 너무 아름다워. 혹시 그런 거 본 적 있으십니까? 이 눈 쌓였는데 그 빛에 반사되는 거.
봤습니까? 저는요, 제가 고등학교 때 봤던 그 영상이 있어요. 영상이 아니고 제가 딱 눈으로 봤던 거. 지금까지도 그 생각납니다. 제가 석산고등학교를 나왔거든요. 석산고등학교는 산 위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교문을 들어가기 위해서 산으로 돌아가게 되면은 그쪽에가 산 위에가 있기 때문에 나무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게 밤에 내렸던 그 눈들이 아침에 햇살에 녹으면서 햇빛을 이렇게 머금고 있으니까요. 그게 정말 환상적이에요. 환상적. 예. 그래서 지금 마틴 루터가 한 이야기를 제가 공감을 합니다. 아, 마틴 루터가 봤던 것이 그것이구나. 제가 봤던 것과 똑같구나. 여러분들이 봤던 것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마틴 루터하고 저하고는 조금 다른 점이 있더라고요. 마틴 루터가 그것을 보고 뭐라고 하냐면, 야, 그것을 보면서 우리 그리스도인이 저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받아서 저렇게 비춰야 되는구나, 아름답게 비춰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마틴 루터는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틴 루터가 생각했던 말씀이 마태복음 5장 14절과 16절 말씀인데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받아서 세상에 비추라 하는 거예요. 그 말씀에 감동이 와서 마틴 루터가 잣나무를 조그마한 거 하나 잘라왔답니다. 잘라가지고 집에다가 잣나무를 세우고 그 가지에다가 초를 이렇게 달아매었다네요. 초를. 그래서 불을 켜서 그것을 가지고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그러한 첫날 밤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성탄 트리의 시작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생각해 보면은요, 그때 당시에 그 산에는 많은 나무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많은 나무들. 뭐 소나무도 있고 잣나무도 있고 뭐 전나무도 있고 많은 나무들이 있었을 것이죠. 그런데 그 가운데서 한 그루의 잣나무가 이 마틴 루터의 선택을 받았고, 그가 그 가정에 들어와서 예수님의 탄생을 준비하는 성탄 트리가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쓰임받는 나무가 되었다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도 보게 되면은 예수님의 성탄에 사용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쓰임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냐? 동방박사, 목자, 그리고 예수님의 어머니였던 요셉과 마리아입니다.
오늘 말씀 8절에 보게 되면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목자가 베들레헴 들판에서 양을 치고 있었다. 그런데 그들에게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10절과 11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천사가 와서 목자에게 그렇게 말을 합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겠다고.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구주가, 구원주가 나타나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12절에 보면은 천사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너희에게 구주, 구세주가 나타나는데 그 아이가 강보에 싸여서 이 구유 위에 놓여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 양을 치던 목자들이 어떻게 하느냐? 그 아이를 찾으러 갑니다. 그 아이를 찾으러 가서 15절 이하에 보게 되면은 베들레헴으로 가서 구유에 누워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의 성탄에 예수님의 탄생을 알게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동방박사입니다. 이 동방박사 세 사람은 마태복음 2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2장에 보게 되면요, 동방박사가 이 동쪽에서 사는 사람들이죠. 동쪽에서 이 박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말하는 그러한 박사가 아니고 천성학을 연구하는 사람들을 그 당시에 박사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하늘의 별을 보고 세상의 길흉화복을 점치는 사람들을 박사라고 불렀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동쪽에, 지금으로 보게 되면 뭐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있었는데 그때에 한 큰 별이 자기들 앞에 나타납니다. 이 사람들은 이제 별을 보고 뭐 길흉화복을 점치다 보니까 별이 예사별과 다른 거예요. 아, 뭔가 다르다. 이렇게 큰 별은 본 적이 없다. 그런데 그 별들이 자기를 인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 세 명의 그 별을 따라서 이제 별이 이끄는 대로 오게 되죠. 그리고 왔더니 이 유대 지역으로 왔습니다. 유대 지역으로. 그래서 유대 지역으로 오기는 왔지만 어디에서 그 큰 별이 머무는지를 알 수 없어서 그가 헤롯 왕을 찾아갑니다. 헤롯 왕을 찾아가서 마태복음 2장 1절에 보게 되면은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2장 2절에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이렇게 헤롯 왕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물어봐. 그러니까 헤롯 왕이 깜짝 놀라거든요. 깜짝 놀라요. 왜? 자기는 그런 것을 전혀 경험해 본 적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 유대인에 살고 있었던 유대인의 지도자들을 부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 대제사장을 불러가지고 유대인의 왕이 태어난다는데 그 왕이 어디에서 태어나느냐라고 물어보지요. 그랬더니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요, 마태복음 2장 5절에 보면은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베들레헴에서 탄생한다는 거예요.
6절에서 또 그러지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 목자가 되리라. 목자가 되리라. 이 말씀은 구약 성경 미가서 5장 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알고 있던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 왕에게 베들레헴에서 유대인 왕이 탄생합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면은요, 예수님의 탄생은 당시 왕에게 알려진 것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당시에 성경을 많이 알고 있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알려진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당시 이스라엘의 지도자라고 했던 대제사장들에게 알려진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탄생은 누구에게 알려졌느냐? 저기 들에서 양을 치고 있던 목자들에게 알려졌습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목자에게 예수님의 탄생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 저 멀리 동방에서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하늘의 별을 보고 점을 쳤던 그 동방 박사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을 하나님께서는 가르쳐 주셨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탄생을 알기가 힘든 사람들입니다. 들에서 양을 치고 있었던 사람들, 전혀 예수님과 관계없는 일들을 하고 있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시에 예수님을 잘 아는 사람들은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구약 성경을 연구하고 연구해서 예수님이 오신다고 하는 것을, 메시아가 온다고 하는 것을 그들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또 대제사장은 예배를 집례하는 사람이죠. 요즘으로 보게 되면 예배를 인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 생각으로는 예수님께서 찾아오시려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탄생을 고지하려고 하면은 이렇게 성경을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해야만 맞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셨다. 예수님의 탄생은 저 변방에서 들에서 양을 치고 있는 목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줄로 믿습니다. 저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살고 있었던 사람에게 우리 주님의 탄생을 알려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동명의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요, 성경을 많이 안다고 해서 찾아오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많이 아는 것으로 따지면 우리 교회에서 제가 제일로 많이 알 것입니다. 그런데 순서대로 찾아오질 않아요. 성경을 좀 모른다고 할지라도, 교회를 이제 다닌 지 얼마 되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늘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을 간절히 찾는 자, 그리고 주님을 만나기를 원하는 자에게 우리 주님은 찾아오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기억하시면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잠언 8장 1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한번 읽어볼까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멘, 아멘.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동명의 성도 여러분, 12월의 첫날입니다. 예수님의 성탄이 있는 달이죠. 이 12월 첫날, 이 12월에 우리 동명의 성도들이 모두가 다 예수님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찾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2000년 전에 이 어둠의 땅에 찾아오셨던 그 주님께서 12월 한 달에, 그 한 달 어느 날에 우리 동명의 성도들을 찾아오셔서 위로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금년 한 해 동안에 잘했다, 수고했다 격려해 주시는 그러한 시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그렇게 하는 자는 나를 사랑하는 자, 나를 사랑하는 자, 나를 간절히 찾는 자, 간절히 찾는 자, 이런 사람에게 찾아오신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 예수님은 누구에게 찾아오셨느냐? 요셉과 마리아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요셉과 마리아. 요셉과 마리아는 사랑하는 사람이었죠. 예수님이 잉태될 때는 결혼하기 전입니다. 결혼하기 전에 둘이 서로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결혼하기로 이제 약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결혼하기도 전에 마리아가 임신을 했습니다. 임신. 그런데 그 임신이 뭐 생물학적인 관계 가운데 임신이 되어졌다고 한다면 충분히 이해가 되지만 이건 생물학적 관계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리아가 임신을 했습니다. 당시 이 남편 모르게 임신했다고 하는 것은 지금도 마찬가지죠. 파혼의 사유가 됩니다. 파혼의 사유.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요셉과 마리아가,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 파혼해야 되겠구나. 그런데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보낸 천사가 요셉을 찾아옵니다. 요셉을 찾아오셔서 말씀을 하지요. 마태복음 1장 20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야, 이거 이혼해야 되나 말아야 되느냐? 이제 정말 사랑했던 사람이고 사랑하는 사람인데 이혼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갈등하고 이제 내일 이제 이혼하고로 뭐 파혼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는데 그때 천사가 찾아와가지고, 야, 너 아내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는 성령으로 인하여서 잉태되었다. 그 아이를 이름을 예수라 해라. 예수. 이는 모든 사람의 죄에서 구원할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끔찍한 일이죠. 끔찍한 일입니다. 결혼을 하지 않는 청춘 남녀에게 아이가 생겼다고 하는 것은 이건 끔찍한 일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합니다. 순종을 해요. 자기 약혼녀가 자기 아내 될 사람이 임신을 했다고 함에도 불구하고 그가 천사가 와서 하는 말에 순종하면서 그 마리아를 집으로 데려옵니다. 마태복음 1장 24절과 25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을 하죠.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데려왔다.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동명성도 여러분, 주님이 찾아오는 사람은요, 첫 번째 사람은 주님을 사랑하고 간절히 찾는 자에게 우리 주님은 찾아오십니다. 그러나 두 번째로 우리 주님이 찾아오시는 사람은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에게 찾아온다 하는 겁니다. 순종하는 사람. 이 말씀에서 요셉과 마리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으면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기가 어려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도저히 말도 안 되는 그 사건, 말도 안 되는 사건이죠. 어떻게 처녀가 잉태를 합니까? 결혼할 사람이 잉태를 합니까? 이 도저히 말도 안 되는 사건에 순종했을 때에 기적 같은 일들이 탄생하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동명성도 여러분, 기적은요, 말도 안 되는 일에 순종할 때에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순종은 우리가 상식적인 것은요, 다 할 수 있어요. 다 할 수 있습니다. 너나 나나 다 아는 것, 이것은 다 할 수 있습니다. 상식적인 것은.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시고 순종을 말씀하실 때는 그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도저히 우리 인간의 이성으로, 지식으로 이해가 안 되고 말도 안 되는 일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기적을 베풀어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는 12월 첫째 주가 되면 늘 하는 것이 있죠. 또 12월 첫째 주가 되면 늘 제가 하는 설교가 있습니다. 뭐 이런 오늘 같은 이런 설교입니다. 성탄절 준비입니다. 성탄절. 가장 먼저 하려고 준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10년 동안 12월 첫째 주가 되면 우리 교회는 성탄을 추리를 준비하고, 여러분들 추리 지난주에 만들어 놨는데 예쁩니까? 네, 우리 청년들이 만들었습니다. 또 2층에도 우리 교육관에도 트리를 만들고, 또 실외에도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뭐 오실 때 급하게 오셔서 못 보셨겠지만 실외에도 또 성탄 트리를 다 만들어 놨습니다. 저는 이 일들을 12월이 시작되면은 하려고 합니다. 왜 그러느냐?
성탄은 예수님의 탄생이잖아요. 그러면 이것을 축하하는 일들이 어디서부터 시작돼야 됩니까? 당연히 교회에서부터 시작돼야 합니다. 교회에서부터. 그래서 저는요, 정말 교회에서부터 먼저 시작되기를 원해서, 물론 백화점에 가면은 이미 시작되었을 것입니다만 그들이 생각하는 성탄과 우리가 생각하는 성탄은 다르죠. 예. 그래서 교회에서 가장 먼저 시작돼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먼저 합니다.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하는 것이 있습니다. 성탄을 축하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것도 우리가 10년 동안 해왔습니다. 우리 자녀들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자기 생일이 되면 친구들 다 모아놓고 축하를 받죠. 축하를 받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자기 생일이 되면은 친구들 모아놓고 축하를 받는데 하물며 우리 예수님의 생일, 예수님의 생일 마땅히 우리가 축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땅히. 이 예수님의 생일을 세상 사람들이 축하하겠습니까? 마땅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축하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해년마다 12월이 되면은 성탄 축하 행사를 했습니다. 이번에 성탄 축하 행사는 12월 22일에 하려고 합니다. 12월 22일. 주일입니다. 주일. 주일 오전 예배를 드리고 오후 2시에 모여서 작년에 했던 것처럼 이곳에서 성탄 축하를 합니다. 정말 감사한 것은요, 이 성탄 축하를 하게 되면 우리 온 성도들이 다 함께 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미 지난주에 여기에 대한 회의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했던 것처럼 우리가 구역별로, 또 우리 찬양대도, 그리고 또 가정별로, 또 개인별로 이렇게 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를 조금 조금씩 준비해가지고 다 동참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요, 여러분들이 이 예수님의 탄생의 축하 자리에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린아이부터 얼마나 좋고 행복하고 재밌는지 모릅니다. 어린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모두가 다 참석합니다. 지금까지 그래 왔습니다. 동명성도들 금년도에도 많은 성도님들 오셨습니다만은 우리 성도님들도 함께 동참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왜? 이것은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땅히 우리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한 언덕에 나무 세 그루가 서 있었습니다. 나무 세 그루. 그러다 이 나무 세 그루가 자기 꿈에 대하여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먼저 한 나무가 나는 다음에 커서 성전의 대들보가 되었으면 좋겠다.
성전의 대들보로 쓰임받는 나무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옆에 있는 나무가 말하죠. 나는 다음에 커서 큰 배가 되어가지고 5대양 6대주를 누비며 다녔으면 좋겠다. 이렇게 자기 꿈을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세 번째 나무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나는 다음에 커서 왕의 의자가 되었으면 좋겠다 라고 그렇게 자기 꿈을 내놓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수십 년이 흘렀습니다. 수십 년이 흘러서 이 나무들이 어떻게 되었을까라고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꿈대로 되었을까요? 안 되었을까요? 꿈대로 되면 재미가 없죠. 배가 아픕니다. 꿈대로 되면 안 됩니다. 꿈대로 되는 것이 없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성전에 대들보가 되겠다고 했던 나무는 나중에 커가지고 목수에 의하여 가지고 베어졌습니다. 베어져서 십자가 형틀이 되었습니다. 십자가 형틀. 십자가 형틀이 되었는데 어느 날 인류를 구원하시는 예수님이 그 자리에 달리게 됩니다. 또 두 번째로 큰 배가 되어서 5대양 6대주를 누비고 싶다고 말했던 이 나무는 목수에 의하여 또 베어지더니 갈릴리 바다의 고깃배가 되었습니다. 고깃배. 그래서 많이 실망을 했습니다. 나는 5대양 6대주를 누비고 싶은데 갈릴리 바다, 그 조그마한 바다에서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니까 많이 실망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께서 그 배에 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배에 타셔서 그곳에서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래서 이 나무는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 고깃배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잘 자라서 왕궁의 의자가 되고 싶다던 이 나무도 베어졌습니다. 베어져서 어디로 갔느냐? 동네 여관에 말구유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도 실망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곳에서 예수님이 탄생하는 축복을 받게 됩니다. 무슨 말씀이냐? 자기 뜻대로 되는 것이 하나도 없었다 하는 것입니다. 동명의 성도 여러분, 이제 2019년 한 달 남았습니다. 이제 그 마지막 한 달, 지난 11개월을 생각해 볼 때에 어떻습니까? 내 뜻대로 된 것들이 많이 있었습니까? 물론 내 뜻대로 된 것들도 있었겠지만 뜻대로 되지 않는 일들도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뜻대로 되지 않았다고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번에 다니엘 기도회 안호성 목사님이 오셔서 했던 말씀 가운데 그 제목이 이런 제목이었습니다. 네, 생각대로 되지 않는 것은 참 멋진 일이다. 생각대로 되지 않는 것은 참 멋진 일이다. 요즘에 제가 묵상하고 있는 제목이기도 합니다.
이 안호성 목사님은 목사님의 아들이었죠. 그런데 너무 어렵게 성장을 하니까 자기는 목사가 되기가 싫었어요. 그래서 도망 다녔습니다. 내가 영국 유학을 가서 멋있게 좀 살아보자. 근데 영국 유학을 갔더니 덜컥 병이 걸렸습니다. 병명도 모르는 병, 창자가 썩어가는 병. 예. 그래서 죽을 힘을 다해서 우리나라로 다시 왔습니다. 하나님 한 번만 살려주시면 제가 목사가 되겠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살려주셨습니다. 살고 나니까 또 본전 생각이 나는 거죠. 내가 지금까지 공부했는데. 그래서 하나님께 약속했던 것은 내팽개치고 일본의 큰 기업에 취직이 되어서 일본으로 갔습니다. 근데 가자마자 또 아팠대요. 가자마자 또 아파. 그래서 하나님 한 번만 더 속는 셈 치고 저를 살려주면 제가 진짜 목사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가 그 병에서 낫고 지금 목회자가 되었습니다. 정말 5대양 6대주를 누비는 목회자가 되었죠. 그가 했던 말이 그겁니다. 생각대로 되지 않는 것은 참 멋진 일이다. 참 멋진 일이다. 제가 금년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늘 마음의 생각입니다. 또 어떤 일들 내 마음 가운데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제가 묵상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생각대로 되지 않는 것도 참 멋진 일이다. 동명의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한 해를 마무리해 갑니다. 이 마지막 한 달에 여러분들이 계획한 것들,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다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설령 그것이 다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이 말씀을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생각대로 되지 않는 것도 참 멋진 일입니다. 왜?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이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지금은 그것이 내 뜻대로 내 원대로 되지 않는 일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고 알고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의 삶을 주장하고 있다고 한다면 지금 그것이 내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도 그것은 참 멋진 일이다 하는 것입니다. 참 멋진 일이다. 왜? 그것을 이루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12월 한 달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